여러분들 구백삼십팔 번 문제 보세요. 자, 다음 중 일 차 부등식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. 여러분들 일 차 부등식이라는 것은 이런 꼴을 말합니다. 이런 꼴. 그죠? 어, 왼쪽은 일 차식. 그지? 어, 그 다음에 부등호가 이렇게 있고 오른쪽은 영. 이런 꼴로 바꿀 수 있는 식이 바로 일 차 부등식이에요. 알겠습니까? 자, 일 번부터 한번 해봅시다. 자, 일 번에 있는 요 구 마이너스 엑스제곱을 좌변으로 다 이항해 보세요. 자, 좌변으로 다 이항하면, 자, 마이너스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제곱이 되고요. 플러스 사 엑스, 자, 구 넘기니까 마이너스 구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다. 이런 꼴이 되죠. 이런 꼴은 왼쪽이 몇 차식입니까, 여러분들? 엑스제곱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 차식입니다. 이 차식. 따라서 일 번 같은 식을 이 차 부등식이라고 그래요. 그지? 이 차 부등식. 안 되죠? 그죠? 어. 그 다음에 이 번. 이 번은 뭐죠, 여러분들? 이 번은 뭐야? 오는 일하고 이 더하니까 삼. 오는 삼보다 크다. 그냥 부등식이죠, 이런, 여러분들 이런 거는. 그죠? 어, 그냥 부등식, 부등식입니다. 문자가 없으니까. 그지? 몇 차 몇 차 말할 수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볼까요? 자, 삼 번은 이제 육도 왼쪽으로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? 자, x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. 그죠? 어, 이런 꼴이죠, 여러분들. 일 차식이잖아, 왼쪽이. 그지? 어, 일 차식. 이런 꼴이 바로 이런 것이 일 차 부등식입니다. 자, 삼 번 맞네요. 그지? 그 다음에 사 번. 자, 사 번은 가로가 있을 땐 가로를 풀어보세요. 자, 이렇게 분배 법칙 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요. 우변은요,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좌변에 있는 이 엑스하고 우변에 있는 이 엑스가 사라지죠. 그죠? 사라지면 마이너스 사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. 그지? 어. 그죠? 어, 마이너스 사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. 무슨 식입니까, 여러분들? 그지? 이것도 부등식이죠. 그죠? 오케이. 자, 문자가 없으니까 몇 차 몇 차 말할 수 없는 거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오 번 봅시다. 자, 오 번은 엑스제곱, 엑스제곱 사라지죠. 그죠? 어, 그 다음에 요 x 마이너스 이를 좌변으로 다 이항해 보세요. 그럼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삼 엑스 요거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이 이항하니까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하고 마이너스 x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몇 차식입니까, 이거? 그지? 일 차식이고 부등호 있으니까 바로 이게 일 차 부등식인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정답은 삼 번하고 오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됐죠, 여러분들? 일 차 부등식 이런 꼴. 그죠? 오케이.